오늘 2023년 4월 23일이죠. 나이트 크로우가 오픈을 했습니다. 나이트크로우. <laughs> 네. 얼마 전에는 무슨 게임이었죠? 이제 기억도 안 나는 게임. 뭐 이렇게 시끄럽냐. 음소거 전체 다 음소거. 아, 지금 레벨이 몇이냐? 23렙. 얘도 뭐 똑같죠? 아케이지원은 지워버렸고, 그 다음 나온 게 뭐였죠? 기억도 안 나는 게임. 프라시아 전기. <laughs> 프라시아 전기. 지금 이 화면이 지금 게임 화면 보이시죠? 이 화면이 아케이지원지 나이트 크로우인지 프라시아 전기인지 구분할 사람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예, 진짜 캡처하면 세 개 딴딴딴 해놓고 이 게임이 무슨 게임인지 맞춰보세요 하면 아무도 못 맞출 거예요. 왜냐, 다 똑같기 때문에. <laughs> 게임 화면이 다 똑같기 때문에 이거 화면 딱 캡처해놓고 이게 무슨 게임인지 맞춰보라 그러면 아무도 못 맞출 거예요. 아, 참. 이게 이 사람들이 내가 딱 보니까 특히 한국 게임 유저들을 사람 취급을 안 해요. 아, 사람 취급을 안 해. 진짜 아주 그냥 사람을 병신 취급을 하고 있죠. 볼까요 한번? 어디 갔냐? 아, 촐기. 촐기 여기 있죠? 촐기 여기 있고. 뭐야 이건?
아, 참. 빨갱이. 이건 뭐야? 이건 그냥 필요 없죠. <laughs> 사람 취급을 안 해줘요. 아주 그냥 개돼지 취급을. 보시면은 상점 한번 들어가 볼까요? <laughs> 33,000원. <laughs> 아니, 이놈의 33,000원. <laughs> 아니, 이 33,000원은 뭐 법으로 정해진 것 같아요. 법으로 정해져 있어. 이 뽑기 가챠 게임을 만들 때 무조건 33,000원으로 해라. 뭐가 있나? 이 33,000원의 의미가 뭘까, 이놈들의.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해가 안 가요. 서버당 매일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하나 뽑는 거 있죠? 이렇게 한번 뽑아볼게요. 또 이런 거에 돈 쓰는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은 이 연출하면 되게 중요시하거든요. 이 연출하면, 뽑기 연출하면. <laughs> 아, 참. 열어볼게요. 엥, 세도의 경륜 나가기. 탈것 소환 연출 한번 볼게요. 연출 고! 떠돌이 노새 쓰레기죠? 그래요. 스텝업은 뭐야? 2000 다이아, 55,000 다이아. 다이아. 나 같으면 어차피 그 뭐 이 캐시 이름은 자기들 마음대로 정하는 거잖아요. <laughs> 다이아. 왜 꼭 다이아일까요, 여러분들? 꼭 다이아야. 루비도 있고 에메랄드도 있고 금도 있는데 꼭 다이아야. <laughs> 다이아 그대로 벗기는 건 안 쪽팔린가 보죠. 이거 뭐 200 다이아. 아, 얼마인지 궁금하지도 않아요, 진짜. 얼마인지. 보시면은 또 탈 것. 어디 보자. 탈 것. 탈 것 공속. 이게 변신인가요? 그러면 이게 탈 것이 공속이고, 탈 것이 공속, 글라이더가 경험치 획득량. 그러니까 이게 펫인 거네요.
그렇죠? 리니지에서 저기 뭐야 경험치 획득량을 펫에다 붙여놨죠. 근데 얘네들 글라이더에 붙여놨어요. 이래놓고 나는 이래놓고 안 뺏겼다 그러겠지? <laughs> 이거 분명히 저기 뭐야 <laughs> 김택진이 고소할까봐 이렇게 해놓은 것 같아, 제가 봤을 때. 응. 김택진, 야, 너 리니지 뺏겼지? 그러면 아닌데? 니네 탈 것이고, 아, 니네 펫이고 우린 글라이더인데? <laughs> 이런. <laughs> 아휴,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라 이놈들아. 예. 리니지에서 경험치 획득량을 펫에 넣어놨죠. 얘네들은 글라이더에 넣어놨어요. 그래놓고 우린 펫 아닌데? 리니지랑 똑같이 안 뺏겼는데? 이러겠지. 사람 취급을 안 해줘 이것들은. 사람 취급을 안 해줘 우리 유저들. 사람 취급만 해달라고 제발. 무기 외형, 이게 변신이죠. 이게 이제 변신 시스템을 그대로 뺏겨온 거죠. 예, 보시면은 속도, 명중, 피해까지. 이게 그러니까 리니지 변신 시스템이에요. 그대로 베껴오긴 살짝 쪽팔렸는지 무기 외형이라고 말만 바꿔놨습니다. 말만 살짝 바꿔놨어요. 그죠? 변신 시스템이잖아요. 그죠? 이게 변신 시스템이고
또 자네가 지령서를 받았군.
무기 외형이 변신 시스템을 베낀 거고요. 글라이더가 펫을 베낀 거고. 탈 것은 얘는 뭐야? 공속. 아, 그러니까 얘네들은 더 그거네. 리니지는 공속이랑 이거를 변신으로 합쳐놨는데 얘네들은 공속을 떼서 탈 것을 하나 더 만들어놨네요. 뽑기를. 이야, 대단하십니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참 진짜 뭐 어디로 달려가는 거야 얘는. 하, 이거는 진짜 이런 거를 사주는 인간들이 문제. 이런 거 이거를 사는 인간들이 문제예요, 진짜로. 딱 이런 게임이 나왔어요. 딱 보니까 오, 전설 탈 것이 있네? 1,000만 원 써야지? 딱 보니까 무기 외형? 전설 외형이 있네? 1억 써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믿을 수 없지만 있습니다.
있어요. <laughs> 진짜 이게 진짜 프라시아 전기인지 나이트 크로우인지 아키에이지 전기인가요? 그건 원가요? 그 구분할 수 없는 게임에 딱 들어와서 상점을 딱 들어가서 나는 이 전설 영웅을 뽑지 않고는 못 배기는 사람이니까 1,000만 원을 써야지 라고 결심하는 사람들이 믿을 수 없게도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믿을 수 없게도. 아니, 돈이 얼마나 많은 거예요 도대체. 아니, 돈이 도대체 그냥 발에 채이나 봐. 돈이. 그냥 1,000만 원쯤은 길거리에 쓰레기 사는데 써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믿을 수 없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아, 진짜 물어보고 싶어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돈이 그렇게 많아요? <laughs> 아, 하고 싶지가 않아. 뭐야 이거는. 아이고 죽겠다. 초반부터 이렇게 어렵냐 뭐가 게임이. 죽음의 기사는 데스나이트죠. 하... 강화? 강화? 강화 있고. 게임 만들기 참 쉽다. 아! <laughs> 와, 콜렉션 있죠? 콜렉션. 아, 이 콜렉션 시스템은 우리 저기 뭐야 NC에서 이 특허 등록을 했어야 했어요.
먼 길 와주셔서 정말
특허 등록을. 그래야 이제 이렇게 똑같이 베끼는 게임이 안 나오지. 콜렉션 어디 보자. 콜렉션. 어허, 이벤트. 어허. 이게 이제 또 나중에 가면 영국 컬렉으로 나오죠. 예, 그게 이제 리니지가 개발한 이제 돈 뽑기인데, 영국 컬렉, 그러니까 현질을 하지 않으면 그 기간 내에 현질을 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보다 능력치가 1, 2 정도 떨어지게 만드는, 그래서 현질을 하게 만드는, <laughs> 와, 대가리가 이상하게 돌아가는. 예.
진짜 뭐야 이거는.
의뢰인께서
변신 뽑기, 공짜 변신 뽑기 한번 해볼게요. 다 필요 없고 이거 뽑기 연출만 잘 만들면 되죠. 나와라! 간파의 서리. 무기 외형. 원거리 명중 3, 5, 0, 원거리 명중 1. 신화. 와, 신화. 영웅, 전설, 신화. 야, 그래도 리니지 신화는 이렇게 대놓고 안 냈는데 얘네들은 그냥 초장부터 신화를 조져버리네요. 어디 보자. 이런 거를 이렇게 올라가니 이거를 안 뽑고서 게임을 할 수가 있냐고. 그죠?
그 사이에 우리 주변에 방해꾼들이 많군.
현질을 안 하면 게임을 할 수 없게 만들어 놓는 거는 그 니네들 마음이라 이거죠. 니네가 내가 이렇게 만들겠다는데 제가 뭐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왜 돈을 주고 사요? <laughs> 이거를 왜 돈을 주고 사? 아, 이게 한국 게이머들을 우리를 바보로 아는 거예요, 바보. 게임은 이따위로 만들어도 돈 몇 천만 원씩 써주겠지? 사람을 병신 취급을 하고 있죠, 이 개발자들이. 지금 이 게임을 하는 여러분들을 지금 병신 취급을 하고 있잖아요. 사람 취급을 안 해요. 개돼지 취급을 하고 있어요. 근데 놀랍게도 기꺼이 개돼지가 되는 돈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있어. <laughs> 알다가도 모를 세상이야. 알다가도 모를 세상이야.
어떤 진짜 정상적인 상식을 가진 사람이라면 아키오에이지워 리니지 W부터 시작, 리니지 M부터 시작해서 리니지 2, M 그 중간에 수많은 게임들을 거쳐 아키에이지 워를 거쳐 프라시아를 거쳐 나이트 크로까지 왔는데 모든 게임이 다 똑같잖아요. 모든 게임이 다 똑같은데 이걸 클릭해보고 이거 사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대가리 속에는 뭐가 들었을까? 뭐가 들었을까 진짜. 물어보고 싶어. 물어보고 싶어요. 당신들 왜 그러는지 진짜. 아, 여러분들 더 이상 못하겠습니다. 더 이상 이 게임에 들어가는 전기가 아까워요 지금. 이 게임에 지금 전기세 지금 몇십억 썼을 것 같은데 그게 너무 아까워. <laughs> 그게 너무 아까워. 그만 삭제하겠습니다, 여러분. 25렙까지 키웠는데 그만 삭제할게요. 빠이빠이.